안녕하세요. 루디아 공방입니다. 칠월이 시작되고도 벌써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에요. 요즘 장마철이라고 해서 날씨도 습하고 비도 오락가락하지만 비가 오락가락하면서 여기가 조금씩은 식는 그러한 기분이에요. 지금 저희 루디아화분 대폭 할인 이벤트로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분갈이가 힘드시겠지만 저렴할 때 미리 구매하셨다가 분갈이 하실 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할인 이벤트로 하는 거는 총 다섯 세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정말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물레 화분이라고 해서 물레 화분 보시면 이렇게 원형이기 때문에 창심기나 또는 모아심기 또는 야생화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 폭 이렇게 모아심기가 너무 좋은 그러한 사이즈의 물레 화분입니다. 물레 화분 작은 게 하나가 있고요. 같은 사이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십 점 오, 바깥 센티미터로 십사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두 개가 같은 거의 비슷한 사이즈인데 영 점 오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높이는 십이 점 오, <coughs> 넓이는 십육 점 오, 여기도 거의 십육 점 오팔 정도 이렇게 같은 사이즈 화분 두 개가 있고요. 여기에 저희 루디아 화분 <laughs> 너무나 멋있는 화분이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왼쪽은 십칠, 오른쪽 십삼 점 오, 넓이 십삼 점 오, 여기도 십사 점 오까지 가는 그런 좋은 사이즈가 있고요. 거의 물레분은 앞에 하-, 작은 거 하나, 큰 거 두 개가 있, 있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좌지우지를 하기 때문에 이거 보고 번호를 원하시면 주세요. 번호는 백십육 번부터 시작하고요. 이 구성으로만 구매가 가능해요. 이 구성 중에 뭐 한 개만 구매할게요. 아니면 물레부만 구매할게요. 이런 거는 정가로 할인된 가격이 아니라 정가로 구매하셔야 되니까 꼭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거의 지금 보시면 이 물레부 하나 거의 삼만 원 이상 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뒤에 보여드렸던 큰 화분도 육, 칠만 원 이렇게 막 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이 세트로 구만 오천 원에 갑니다. 구만 오천 원 정말 정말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고요. 물레부는 백십육 번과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별도로 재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종이컵하고 훨씬 큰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 백십칠 번입니다. 오늘 총 다섯 세트 준비되어 있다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서둘러서 문자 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세트가 있고 이게 총 다섯 개 세트예요. 다섯 개 세트에 구만 오천 원. 왼쪽 십칠, 오른쪽 십삼, 넓이는 십이, 여기는 십이 점 오, 다리는 이렇게 가운데 원형으로 달아가지고 가운데 구멍이 있는 그런 예쁜 루디아 화분입니다. 이렇게 두, 다섯 개 세트에 백십칠 번 구만 오천 원이에요. 앞에 세 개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요. 뒤에 디자인 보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뒤에 디자인도 거의 다 비슷해요. 그래서 어떤 거를 구매하셔도 정말 정말 이득이 되는 그러한 세트입니다. 총 다섯 개 세트 준비되어 있고요. 백십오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 있습니다. 작은 화분 하나, 그리고 물레 화분 두 개. 물레 화분은 정말 연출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어느 곳을 심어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백십팔 번에도 이렇게 예쁜 루디아화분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높이는 십칠, 오른쪽은 십삼, 넓이 십삼 점 오. 거의 근데 이거 여기 장식이 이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장식까지 되면은 거의 십칠까지 가요. 여기도 <clears throat> 십이 점 오. 네, 너무 시원한 칼라의 루디아 화분이죠. 칼라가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왔어요. 그 백십팔 번도 세트 구만 오천 원. 백십구 번입니다. 백십구 번 물레분 세 개는 동일하게 사이즈 거의 영 점 오 이상 차이 정도 내외로 차이가 나는 그러한 세트의 물레 화분 두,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갈색 화분이 섞였어요. 갈색도, 어, 이런 거에 핑크빛 물드는 다육이나 또는 좀 화사한 색깔의 그런 야생화 있잖아요. 그런 거 심어 놓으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높이 십칠 점 오, 오른쪽 십사 점 오, 왼쪽은 십이, 오른쪽 십이 점 팔. 또 여기 장미 장식이 너무나 멋스럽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정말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장미 장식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백십구 번 구만 오천 원에 파격 세일로 하고 있습니다. 여름맞이 이벤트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싸, 할인할 때 구매를 하시면 정말 정말 좋은 화분을 구매하시는 거예요. 작은 화분 백이십 번 세트 이렇게 마지막 번호 이렇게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 큰 물레, 큰 루디아 화분이 약간 디자인이 앞에서 보던 거랑 다르죠. 약간 컵 모양같이 생긴 그러한 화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십칠 십육 점 팔, 그리고 왼쪽은 십삼, 넓이는 십사, 여기도 십삼 점 오까지 이렇게 가는 백이십 번 세트 마지막 세트예요, 여러분. 마지막 세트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문자 주셔서 너무 좋은 루디아화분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 루디아화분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도 올라와 있고 루디아 공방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밴드에서 매주 금요일 저녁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시게 되면 여러 회원님들과 소통도 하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저희 루디아화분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제일 먼저 볼 수 있으세요. 어떤 분들은 어, 저희 루디아 영상 언제 올라와요? 맨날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이제 그 <clears throat> 화분이 나오면 바로바로 올리기 때문에 아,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바로 저희 루디아화분 제일 먼저 볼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쁜 화분들 많으니까 항상 저희 루디아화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주말에도 계속 비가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빗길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또 그 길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님들은 어, 좀 아무래도 연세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항상 항상 조심하시는 그러한 금요일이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